네 번째, 교회의 중요성 네 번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교제와 교류입니다. 교회. 이 그리스도인들 간에 긴밀한 교제가 필요하겠죠? 고린도전서 일 장을 한번 보죠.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이 교회 안에서 주어지는 첫 번째가 견고함이거든요. 구 절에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견고케 하는 방법이죠. 교제입니다. 교회 안에 견고케 되는 것이 있고 견고케 되는 방법이 뭐냐? 교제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요한 일서 일 장입니다. 요한 일서 일 장 삼 절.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하려 함이로라. 두 번째는 우리의 기쁨의 충만을 위한 교제입니다. 교회 안에는 사귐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교제나 사귐이나 같은 말이죠. 그런데 그 사귐의 목적이 기쁨이 충만케 되는 걸 위해서. 그러면 구성원이 나오죠. 예수님, 하나님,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예수님과 하나님과 구원받은 사람들이 교제하고 사귀는 거예요. 그 가운데 견고해지고 그 가운데 기쁨이 충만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우리가 뭘 해야 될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죠. 첫 번째는 사도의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계속 배워야 돼요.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고 묵상을 하고, 두 번째는 교제하는 거예요. 교제하는 거. 교제하는 건 뭐와 같으냐면 밥을 먹고 운동하는 거와 같아요. 밥을 먹기만 하면 온 몸에 지방이 쌓이겠죠. 근데 교제는 운동을 하는 거예요. 운동을 하면 항상 적당하게 움직일 수 있는 몸으로 유지가 되겠죠. 그게 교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떡을 뗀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사람과 사람의 관계 가운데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 떡을 떼는 겁니다.
신앙의 친구가 있으신가요? 내 성향과 맞고 또는 어, 나하고 잘 통하는 사람 이런 거 말고 신앙적인 친구 말이에요. 내가 뭔가 잘못했을 때 따끔하게 야단쳐 줄 수 있는, 경고해 줄 수 있는 신앙적인 친구. 내가 어떤 얘기를 해도 다 받아줄 수 있는, 내가 무슨 얘기를 해도 다 신앙적으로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친구 만드셨어요? 그런 친구가 있어야 돼요. 그런 친구가. 나는 누군가에게 그런 친구가 돼줘야 되고, 그리고 누군가가 또 나를 받아줘야 되겠죠? 나도 누군가를 받아줘야 되고, 그 가운데 긴밀함이 생겨요. 응? 떡을 뗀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음식 나눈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깊이 있게 가까워지는 거예요. 응? 떡이 어떻게 만들어져요? 원래는 곡식 가루예요. 이건 따로따로예요. 그거를 이렇게 찌잖아요. 그리고 누르잖아요. 찐 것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떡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 떡은 아주 끈끈하죠. 쌀알하고 달라요. 아주 끈끈하게. 그러니까 이 떡을 뗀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은 사람의 관계가 계속 깊어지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집에 아무나 초대 안 하죠. <laughs> 이게 정말 놀라운 겁니다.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우리가 뭘 해야 될지를 잘 설명해 주잖아요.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인들의 교류, 교제의 내용이 뭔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청년회 때에 하하 호호 하고 아 재밌어, 속은 텅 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교제 가운데에서 실제 진정한 그리고 사랑이 넘치는 교제가 되려면 떡이 떼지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어때요? 이렇게 부서마다 뭐 은혜부도 있고 뭐 어, 이런 부 저런 부 거시기부 뭐 이렇게 있을 텐데 이렇게 깊은 교제가 돼요? 아니면 나를 드러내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의 간증을 해요. 떡이 안 떼져요. 우리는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교회예요. 그냥 취미생활로 교회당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죽음도 함께 가고 삶도 함께 가고 영원한 천국까지 함께 갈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직장이 다르고 배움이 다르고 다 다르지만 우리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아파하는 걸 누가 위로해 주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요. 가요인데 여러분이라는 노래, 여러분 아세요? 옛날에 그 우리나라 미니스커트 처음 입었던 가수가 불렀던 노래입니다. 미국에서 올 때 미니스커트 입고 와가지고 난리 났었잖아요, 한국에. 여러분, 가사가 너무 좋아요. 나중에 기회 되면 가사를 한번 봐봐요. 그분이 노래도 좀 이렇게 일반적인 발성이 아니에요. 이 따라 부르기 참 어려운 그런 발성을 해요. 정상적으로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고 내가 뭐냐 이렇게 부르거든요. 제가 흉내를 잘 못 내겠지만 정말 그 가사를 보면, 자, 네가 만약 외로울 때 내가 옆에 있어주면 되잖아. 네가 힘들 때 내가 도와줄게. 네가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내가 옆에 있어줄게. 이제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런데 만약 내가 외로울 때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나는 누군가 옆에 있어주고 누군가를 위로해주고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데, 그런데 나는 만약에 내가 외로울 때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그걸 이제 어 그냥 가사를 읽어 읽어 뭐라 그러죠? 이렇게 말로 해요. 노래로 안 하고 말로 이렇게 해요. 내가 만약 외로울 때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여러분. 그 대목이요, 너무 마음속에 울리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그 노래를 듣다가도 많이 울었어요. 예? 그 여러분 때문에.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여러분. 그러면서 음악이 쫙 나오거든요. 그 여러분이라고 하는 게 너무 마음에 이게 그 울려가지고. 어때요? 우리 형제자매님들은 내가 외로울 때 누가 위로해 주죠? 있어요? 그거 만드셔야 돼요. 우리는 겉보기에 뭐 모이세요, 시간 됐어요, 아 끝났어요, 다음에 만나, 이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아프다니까는요. 삶을 살아가면서 외로워요. 학생이라고 해가지고 안 외로워요? 학생이라고 해가지고 힘 안 들어요? 있어요. 엄마 이해 못해요. 공부나 해라. 이해 못해. 엄마는 죽어도 이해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어디서 풀 거예요? 네? 누가 나를 위로해 줄 거예요? 누가? 만약에 그게 없다면 우리는 세상에 나가서 계속 매맞는 거예요. 처음에는 견뎠어요. 몇 대 맞아도 괜찮아. 근데 더 맞으니까 휘청휘청 돼요. 그래도 막 지켰어요. 근데 치명타를 한 방 맞았어요. 누가 일으켜 세워줄 거예요? 누구예요? 응? 내가 외로울 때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laughs> 여러분. 예. 내 옆에 있는 그대가. 응? 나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위로해주고 옆에 있는 사람은 나를 위로해주고. 그러려면 뭐가 필요해요? 아픔도 같이 하는 거예요. 외로움도 같이 하는 거예요. 슬픔도 수치도. 살다 보면 내가 잘못할 때도 있어요. 내가 실수할 때도 있어요. 내가 아유, 뭔 정신으로 내가 그렇게 했다냐 그럴 때도 있어요. 야, 내가 뭐에 씌었지? 어? 내가 왜 저런 일을 했을까? 있어요. 그거 어디서 치료받아요? 누구한테? 우리 가운데 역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러니까 이 안에서는요, 까칠해지면 안 돼. 예? 이 안에서는요, 무례해지면 안 돼요. 교만해지면 안 돼요. 왜? 다 같은 길을 걸어가잖아요. 예수님이 걸어가시고 그 뒤를 우리가 같이 따라가잖아요. 예수님이 받으셨던 그 모든 걸 우리가 다 받아요. 같은 처지예요. 근데 같은 처지끼리 물고 뜯을까요? 같은 처지끼리? 마음으로 하나 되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교회예요. 그냥 오면 편해요. 어제 어, 지난 수요일 날입니까? 형제님 한 분이 이제 집사님이 광고 마지막 말 다 그때 오셨어요. 네? 광고 딱 끝나자마자 올라오셨어요. 근데 그분의 얼굴이 환해요. 야, 그래도 안 나갔잖아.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야, 내가 막 기를 쓰고 왔는데 끝났네? 설교 한 자락도 못 들었네? 아이고, 광고 끝났네? 그게 아니잖아요. 아직 안 갔네. 왜 형제자매님들 얼굴 볼 수 있잖아요. 예? 교회라니까는요. 교류하고 교제하고 나누고 함께하고, 그게 우리 이, 이 자리에 있는 이 교회예요. 얼마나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서도 엘림이 돼야 되잖아요. 응? 내 마음속에서 이 교회가 엘림이 돼야 되지 마라가 되면 안 되잖아요. 하, 교회 와가지고 마음도 못 나누고 다 깔깔대고 웃고 있는데 나는 혼자서 그냥 뒤에서 외로워하고 있고 마음 못 나누고 말도 못하고 그러지 말고, 예, 먼저 챙겨주고 또 챙겨주면 또 다가가서 마음 내려놓고, 그리고 한마디 두마디 하다 보면 어깨 동무하게 되고 같이 힘내서 걸어가게 되고, 그게 교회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중요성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들의 교제 그리고 교류의 장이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이 교제와 교류 가운데에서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 말씀을 반드시 중심으로 잡고 있어야 돼요. 육신적인 친밀함이 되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반드시 말씀 중심으로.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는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 들려라. 서신서잖아요. 이 편지를 읽어 들려라. 골로새서 사 장 십육 절에서는 자, 이 편지를 너희에게 읽고 읽게 하고 그 다음에 라오디게아인에게도 줘서 읽으라고 해라. 회신하는 거예요. 골로새를 향해서 편지를 썼어요. 그걸 골로새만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걸 읽고 또 다른 지역에 돌려요. 그리고 또 다른 데서 있는 걸 또 갖다가 읽어요. 회신, 돌려서 읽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왜? 이는 편지마다 표적이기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잖아요. 교제 속에서 말씀이 빠지면 세속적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육신적으로 뭐 새로운 폰이 나왔대요, 뭐 어디가 뭐가 싸대요, 뭐가 맛있대요, 뭐 이게 아니잖아요. 그죠? 말씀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상태에서 와도 위로받을 수 있어요. 힘을 얻을 수 있어요. 우리 전도 집회 때 많이 듣는 얘기죠. 새로 오신 분들이 꼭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야, 이 교회는 왜 그렇게 얼굴이 다 밝으냐. 우리끼리 보면 우중충하죠. 근데 오시는 분들이 하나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야, 이 교회는 너무 신기하다. 왜 이렇게 다들 얼굴이 밝으냐 그래요. 그게 우리 교회의 특징이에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마음의 힘이 채워지고 있거든요. 예. 환하게 웃어보세요. 환하게. 마스크 때문에 안 보일 것 같죠? 보여요. 왜? 눈이 거의 팔십이거든요. 예. 환하게. 정말 주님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꽉 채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서신서마다 뭘 얘기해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한다. 이 표현이 계속 나오잖아요. 특별히 고린도전서 십육 장에 보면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서로 입맞추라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네? 가족처럼. 참 놀라운 것은요, 여러분들 가족 간에는 이성적인 감정이 안 생기는 거 아시죠? 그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놀라운 것은요, 가족끼리는 이성적인 감성, 감정이 잘 안 생긴다니까요. 그게 정상인 거예요. 그 생기면 이상한 거예요, 그게. 우리 가족이잖아요. 여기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교제 안에서 말씀으로 함께 되는 그걸 계속 문안하라고 말씀합니다. 기억하세요. 교회는 그리스도인들의 교제 그리고 교류의 장입니다. 그래서 공급과 성장이 있는 거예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